안녕하세요. 저는 시인으로 열심히 살고 있는 황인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최근에 서재를 요새 검색하고 <laughs> 있거든요. 그럼 다음 주? 다다음 주면 제가 이제 집을 나와요. 독립을 해요, 다시. 그래서 다른 것들이야 저는 다 별로 중요하지가 않은데, 이게 작업실을 꾸미는 거는, 그러니까 서재를 꾸미고 작업실 꾸미는 거는 저한테 제일 중요한, 제 공간 만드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문제라서 계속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살지? 라고 막 찾아보고, 혹은 언젠가 놀러 가본 적 있는 동료 작가들의 작업실과 서재들을 떠올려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요새 계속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근데 사실 저한테 가장 중요한 문제는 딴 게 아니고 책을 둘 공간이 넉넉하냐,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거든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공간에서는 책들이 이제 책장 밖으로 다 나와서 바닥에 막 쌓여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책을 좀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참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한편으로는 이 책이라고 하는 게 그 땅을 좀 많이 차지하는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laughs> 하고 있기도 합니다. 좀 이렇게 심리적인 측면에서라면 제일 중요한 거라면 사실 그런 거거든요. 이게 내 방은 아니다 라는 <laughs> 생각을 갖게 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방에 내가 그냥 쉬는 곳, 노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거기서 이제 일에 제대로 집중을 하기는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 서재랑 작업실을 이제 좀 고민하면서도 제일 고민하는 부분은 이게 어쨌든 일상하고 좀 분리가 되는 공간 이어야만 한다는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방법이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뭘 저장했을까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저것 좀 사야 될 목록 같은 걸 저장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이제 가장 많이 저장하게 되는 것들은 책들, 어떤 책들이 좀 흥미로운 게 있으면 이제 그것들을 좀 저장해가지고 이게 교보문고로 사는 게 아니고 <laughs> 제가 교보문고를 주로 이용을 하거든요. 그 어플을. 그래서 그 어플에 이것저것 장바구니에 저장해둔 게 저장한 거가 아닐까 싶기는 해요. 만화를, 그러니까 어지간한 것들은 필요한 거는 바로바로 다 사버리고, 살까 말까 하면서 계속 미뤄두는 것들이 이제 가장 최상단에 <laughs> 남아있거든요. 작년 한 11월 말에 나온 그 판판야라고 하는 만화가예요. 일본에서 활동하는 작가인데, 그 사람의 주먹밥이 굴러가는 마을이라고 하는 만화가 지금 가장 위에 올라가 있어요. 이 작가 다른 책들은 지금 사놨고 이것만 나중에 또 사야지라고 좀 쟁여두고 있는 좀 그런 책이에요. 이제 그 전해에 사두었던 <laughs> 그 쌓여있는 책들 중에 뭐라도 하나 빨리 집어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로 근데 많이 사게 되는 책들이 소설책이랑 그리고 종종 있는 만화책들 이런 거여가지고, 만화책은 그래도 자주자주 손에 쥐는 편이니까 지금 쌓아둔 소설책들을 얼른 <laughs> 읽어야겠다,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가장 많이 찍는 거는 셀카인데 <laughs> 근데 그거를 막 찍는다고 하긴 좀 뭐하고, 그 외에 가장 많이 찍는 거 생각을 해보면 고양이더라고요. 고양이 길을 가다가 고양이를 보면 그냥 무심코 좀 찍기 좋은 거리에 있거나 좀 그 정도가 되면 이렇게 핸드폰으로 꼭 찍고 가는 편이에요. 이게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인간 아닌 다른 생물들, 사실은 여러 생물들하고 함께 살고 있는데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도시에 살면서 좀 확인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많은 사람들이 또 가깝게 지내는 동물들이다 보니까 좀 마음을 써서 좀 챙기기도 하고, 그래서 제 사는 동네에 있는 고양이들은 이제 사람한테 너무 가까워서 사람을 일단 보면 달라붙어요. 일단 뭘 좀 달라고, 한 만져달라고 달라붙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얘는 이 편의점에서 거의 살다시피 하는 고양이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을 갈 때마다 항상 거기에 죽치고 앉아 있는데, 원래는 그 편의점에서 얘가 이렇게 가게에 이렇게 고양이들이 있으면 안 좋으니까 좀 치우고 쫓아내고 막 이러려고 하다가 얘가 한번 배가 불러서 온 이후로는 쳐내지를 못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새끼들 낳고 새끼들 다 떨어져 나가고 그러고 나서도 이 고양이는 계속 여기를 이제 오가면서 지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따뜻한 데 올라가서 얼마 전에 찍었던 사진이에요. 자고 있는 사진. 네. 이제 타인의 말들을 많이 메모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대화를 하다가 그냥 누군가 한 말 같은 것들을 메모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아니면 길 가다가 그냥 본 단어들, 아니면 짧은 말들, 이런 것들도 많이 다 메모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렇게 시를 쓸 때 무엇인가 어떤 영감이라고 할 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시의 소재들을 그 말에서 좀 찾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재미있게, 조금이라도 재미있게 들리면 바로 그냥 다 이제 핸드폰을 꺼내서 적어두는 편이에요. 뭔가 보거나 경험하는 것보다 말을 들을 때 훨씬 생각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말들은 이제 잊지 않으려고 열심히 메모를 해두는 편이에요.
근데 뭐 타인의 말이 그렇게 뭐 인생의 <laughs> 모토가 될 만큼 뭐 그렇게 남는 경우는 사실 없고, 저한테 메모는 좀 빨리빨리 이제 소비해버리는 게 좋은 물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래도록 메모해둔 채로 그 시로 못 바꾸고 <laughs> 못 써먹고 막 있는 그런 메모들은 남아있기는 하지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안 되면 그냥 또 잊고 살아요. 나중에 언젠가도 되겠거니 하고. 이렇게 아, 내 시가 어떻게 잘 쓰였으면 좋겠다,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곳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고 쓰지만, 그것과 별개로 아, 이 구절이 딱 됐으면 좋겠다, 사실 이런 생각을 잘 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내가 이 시집을 통해서 하고 싶은 어떤 말들은 그래도 이 문장하고 좀 가깝구나라고 하는 걸 이제 가까스로 한번 골라보기는 <laughs> 했거든요. 사랑을 위한 되풀이라고 하는 시집에 그것은 가벼운 절망이다, 지루함의 하느님이다 라고 하는 시의 마지막 두 연이 이제 좀 그 질문에 맞는 답이 아닐까 싶긴 해요. 이 시에는 이미지가 없고 관념이 없고 사랑만 남는다면 좋겠다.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면 좋겠다. 정말 좋겠다. 네, 요런 구절인데요. 이 시가 이 시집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쓴 시예요. 가장 마지막으로 쓴 시고, 말하자면 저 마지막 두 연이 이제 이 시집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시집 자체가 제목도 뭐 사랑 운운하고 있고, 그 사랑이라고 하는 관념 자체를 좀 이래저래 생각해보고 다퉈보고 <laughs> 막 그렇게 하고 싶은 그런 시집이거든요. 그래서 이 마지막에 이 시에는 사랑만 남는다면 좋겠다, 그게 사랑이 아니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이 말이 제가 생각하는 이 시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두고 하고 싶은 일하고 가장 가까운 말인 것 같아서, 그나마 이제 이 시집 전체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가장 가깝게 비슷하게 하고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일을 할 때, 그러니까 작업을 할 때 작업을 바로 시작하지는 절대 않아요. 그러니까 작업 루틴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그럼 작업하기 전에 뭘 하냐면요, 다른 짓을 해요. 다른 짓, 뭐 핸드폰 게임을 <laughs> 하기도 하고, 막 한창 인터넷을 뒤져보기도 하고, 유튜브로 한참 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거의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를 다른 짓을 하고 나서야 이제 일에 집중이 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 죄책감이 차오르는 <laughs> <laughs> 아, 내가 진짜 이렇게 더 이상은 이렇게 쓰레기처럼 <laughs> 시간을 버려서는 안 되겠다, 막 그런 생각이 들 때쯤 이제 막 이렇게 죄책감이 차올라야 좀 집중이 되는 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또 이것저것 좀 여러 가지 방면에서의 자극들을 좀 많이 받은 상태에서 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좀 그런 이야기이기도 할 거예요. 네. 여전히 우리의 내일이 참 불투명하고 불안한데요. 근데 그런 와중에도 우리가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건 이렇게 하루하루를 버티고 최대한 즐겁게 잘 지내다 보면 또 오늘처럼 그 다음 해가 오기도 한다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이 날들을 최대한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어요. 네, 어쨌든 길진 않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잘 경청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